인간관계의 해답은 결국 내 안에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육십 평생을 함께한 친구에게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분명 그 친구의 목소리였지만 그 안에 담긴 차가움은 낯선 사람의 것 같았습니다. 서로 의지하며 살아온 세월이 무색하게 단 한 번의 오해로 관계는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평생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헤어지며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이웃들과 얽히고 설킨 관계 속에서 때로는 기쁨을, 때로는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문득 깨닫게 됩니다. 내가 그토록 힘들어하던 인간관계의 문제가 사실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 자신에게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김 씨는 오십 년 넘게 성실하게 살아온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직장에서 인정받는 성실한 직원이었고 가족들에게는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도 풀리지 않는 숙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들과의 관계였습니다. 회사에서는 동료들이 자신을 피한다고 느꼈고 가족들은 자신의 말을 제대로 듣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혼자만 소외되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김 씨는 이 모든 것이 상대방의 잘못이라고 믿었습니다. 동료들이 배려심이 없고 가족들이 이기적이며 친구들이 무신경하다고 여겼습니다. 세월이 흘러 환갑을 맞이한 어느 날, 김 씨는 우연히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젊은 시절 적어두었던 그 일기장에는 놀라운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십 대의 김 씨도, 삼십 대의 김 씨도, 사십 대의 김 씨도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 관계가 늘 힘들다는 것 말입니다. 그 순간 김 씨의 머릿속에 하나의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수십 년 동안 주변 사람들은 계속 바뀌었는데 문제는 여전히 똑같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직장도 바뀌고 이웃도 바뀌고 심지어 친구들도 여럿 바뀌었지만 인간관계의 어려움은 계속되었습니다. 변하지 않은 것은 단 하나, 바로 김 씨 자신이었습니다. 이 깨달음은 김 씨에게 충격이었습니다. 동시에 희망이기도 했습니다. 문제가 다른 사람에게 있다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자신에게서 시작된다면 그것은 자신이 바꿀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박 씨의 경우는 조금 달랐습니다. 평생 착하다는 소리를 들으며 살아온 박 씨는 늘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감정은 뒤로 하고 남의 부탁을 먼저 들어줬습니다. 힘들어도 내색하지 않았고 화가 나도 참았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새 예순을 훌쩍 넘긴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착하게 살았는데도 사람들은 박 씨를 강연하게 여겼습니다. 도움을 청할 때만 연락하고 고마움을 표현하는 일은 드물었습니다. 박 씨는 억울했습니다. 이렇게 헌신했는데 왜 사람들은 자신을 소중히 대하지 않을까요? 어느 날 박 씨는 오랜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박 씨와 달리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거절할 것은 거절하고 원하는 것은 당당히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사람들은 그 친구를 더 존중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박 씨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착하게 사는 것이 잘못된 걸까요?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착함 그 자체가 아니라 자신을 지우는 방식의 착함이었습니다. 박 씨는 다른 사람을 배려한다는 명목으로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무시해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 관계를 불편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박 씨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언제나 괜찮다고 하니까 정말 괜찮은 줄 알았습니다. 박 씨가 힘들어하는 것을 눈치채지 못한 것이 아니라 박 씨가 그것을 숨겼던 것입니다. 관계에서의 문제는 다른 사람의 무심함이 아니라 자신의 솔직한 부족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씨의 이야기는 또 다릅니다. 이 씨는 평생 완벽주의자로 살아왔습니다. 모든 일을 완벽하게 처리하려 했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은 기준을 요구했습니다. 가족들에게도 직장 동료들에게도 심지어 친구들에게도 높은 기준을 들이댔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 씨를 존명했습니다. 일을 완벽하게 처리하는 능력, 책임감, 성실함이 돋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 씨를 부담스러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씨와 함께 있으면 늘 긴장해야 했고 작은 실수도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이 씨는 자신이 높은 기준을 가진 것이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너무 느슨하고 무책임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주변의 사람이 하나둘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은 집을 떠났고 친구들은 연락을 끊었고 직장에서도 사람들이 이 씨를 피했습니다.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에 이르러서야 이 씨는 깨달았습니다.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 자체는 잘못이 아니지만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는 것은 폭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속도로 살아갑니다. 누군가에게 쉬운 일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어려울 수 있고 누군가의 완벽은 다른 누군가에게는 과도할 수 있습니다. 이 씨의 문제는 기준이 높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다름을 인정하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방식이 유일한 정답이라고 믿었고 그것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틀렸다고 판단했습니다. 인간관계의 어려움은 상대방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차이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신의 경직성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최 씨는 평생 남에게 인정받고 싶어 했습니다. 어릴 적 부모님의 칭찬을 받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고 학교에서 선생님의 인정을 받기 위해 모범생으로 살았습니다. 직장에서는 상사의 눈에 들기 위해 밤낮으로 일했고 가정에서는 훌륭한 부모가 되기 위해 애썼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최 씨는 늘 불안했습니다. 아무리 인정받아도 충분하지 않았고 조금이라도 비판을 받으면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평가에 자신의 가치가 좌우되었고 그것이 관계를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최 씨가 왜 그렇게 애쓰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왜 끊임없이 확인을 구하는지, 왜 작은 지적에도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최 씨의 불안은 관계를 불편하게 만들었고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육십이 넘어서야 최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평생 찾아 헤맨 인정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얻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사람이 칭찬해도 결코 채워지지 않습니다. 인간관계의 어려움은 상대방이 나를 충분히 인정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인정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정 씨는 늘 피해자라고 느꼈습니다. 세상이 자신에게 가혹하다고 생각했고 사람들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여겼습니다. 힘든 일이 생기면 남의 탓을 했고 관계가 틀어지면 상대방의 잘못이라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정 씨는 오랜 친구들과 모임을 가졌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은 각자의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누군간 사업 실패의 아픔을, 누군간 이혼의 상처를, 누군간 건강의 어려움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서도 웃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정 씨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보다 더 힘든 일을 겪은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밝을 수 있나요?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을 겪고도 그렇게 웃을 수 있냐고 말입니다. 친구 하나가 대답했습니다. 힘든 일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자신의 선택이라고 말입니다. 그 순간 정 씨의 머릿속에 하나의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문제는 힘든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자신의 태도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늘 피해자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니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였습니다. 그 부정성이 관계를 힘들게 만들었고 사람들이 자신을 멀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관계의 문제를 마주합니다. 때로는 상처받고, 때로는 오해받고, 때로는 외로움을 느낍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다른 사람을 탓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이해하지 못해서, 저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줘서, 저 사람이 나를 배려하지 않아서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인간관계의 문제는 대부분 우리 자신에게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 자신을 인식하는 관점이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내가 변하지 않으면 관계도 변하지 않습니다. 김 씨는 자신이 먼저 마음을 여는 법을 배웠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불평하기 전에 자신이 먼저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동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가족의 처지를 헤아려 보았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사람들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사람들이 변한 것이 아니라 김 씨가 사람들을 보는 눈이 달라진 것이었습니다. 박 씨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힘들 때 힘들다고 말하고 화날 때 화났다고 표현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미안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관계가 오히려 더 편안해졌습니다. 사람들은 박 씨의 솔직함을 존중했고 진정한 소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씨는 다른 사람의 다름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신의 기준을 낮춘 것이 아니라 사람마다 다른 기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완벽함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최 씨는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다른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가치를 찾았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불안이 사라졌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에 목매지 않으니 관계가 편안해졌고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정 씨는 자신의 관점을 바꾸는 법을 배웠습니다. 피해자의 시선이 아니라 주체자의 시선으로 삶을 바라보았습니다. 힘든 일이 일어나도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였고 관계의 어려움을 배움의 과정으로 여겼습니다. 그러자 세상이 달라 보이기 시작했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풍요로워졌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